그때에 그 불을 칠 수 있는 기름을 감람나무 기름으로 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 그 감람나무 기름을 향내가 나는 것으로 조제한 다음 제사장들이 입는 옷에다가 감람나무 기름을 칠을 해줘라, 발라줘라 이거예요. 그러면 그 제사장이 입는 옷은 감람나무 기름이 발라지는 순간부터 제사장의 직분을 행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면서 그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다 하는 인침, 다시 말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는 하나의 칭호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 이거예요. 이것을 대대손손이 대대손손이 아론의 자손들은 대대로 이것을 규례대로 지켜나가라 해가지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적에는 반드시 가슴에는 몇 개의 진주가 12개의 진주를 박힌 흉패를 달고 들어가고 반드시 기름을 사용할 적엔 무슨 기름을 쓴다? 감람나무의 기름을 써요. 감람나무의 기름을 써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도록 되어 있었어요. 이래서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직접적으로 영적으로 이루어지는 기름 부음이 만들어질 적에 그러한 고귀한 기름을 흘러내리는 귀한 하나님의 종을 상징할 적에 감람나무라는 이름으로 상징을 해야겠다 해서 호세아 선지자나 스가랴 선지자에게 영적으로 이상 중에 보여주면서 감람나무의 역할을 할 믿음의 식구들 중에 감람나무의 역할을 할 하나님의 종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예언하도록 지시한 거예요. 감람나무라는 것은 그 열매에서 기름이 짜가지고 그 기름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 때 사용하는 기름이다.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는 기름이고 그 기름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 상징적인 인물을 만들 적에 실질적인 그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을 부여시킬 적에 그 기름을 발라준다 이거예요. 그 다음 그 기름을 발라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그 물건들이 있는데 그 물건들이 그 감람나무의 기름에서 흐른 그 기름을 발라만 주면은 그 물건들을 하나님은 무조건 정결한 물건으로 받아들이도록 되어 있어요. 감람나무 기름이 칠해지면은 부정했던 그릇이고 부정했던 물건이 돼도 감람나무 기름으로 칠을 해놓으면 그 감람나무 기름 칠을 받은 물건은 여호와께서 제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물건으로 인정하겠다는 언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만약에 제사를 드리는데 지금 여기 포도주도 필요하고 떡도 필요하고 오징어도 필요하고 뭐 고기도 필요하고 여러 개 필요하다면 그 물건들마다 기름칠을 감람나무 기름으로 톡톡톡톡 떨어뜨려가지고 정결한 표시를 해준다. 그래도 그걸로 제사를 드리면 여호와께서는 정결한 물건으로 받아들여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신 물건인 거로, 잘 들으세요. 제사를 받으신 물건인 거로 따라서 그 물건을 만지는 자마다 더러워지리라. 더러워지리라. 정결해지도록 법도를 제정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봅시다. 만약에 율법적으로 감람나무 기름을 만들어서 오징어건 명태건 아무데나 칠만 하면 정결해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으니, 모세 율법을 어기고 더럽고 누추한 죄를 지은 사람도 정결해지려면 그런 물건을 만들어서 만지기만 하면 정결해지도록 될 수 있으니까 아무라도 감람나무 기름을 짜가지고 여호와께서 지시한 대로 기름을 만들어서 흉내를 내가지고 거기다가 물건을 치르고 제사를 드리고 하면 아무나 죄를 져도 제사를 드려서 정결을 얻을 수 있을 거다 이거야. 이래서 그것이 남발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이외에는, 대제사장이 만드는 이외에는 어느 누구든 아무렇게나 기름을 짜서 만약에 그런 흉내를 내는 자는 집안에서 끊쳐버리도록 족속을 멸하겠다 이거야. 흉내를 못 내도록 한 거예요. 아무나. 잘라버린다 이거예요. 다시 말해서 족보를 멸해버려요. 옛날에는 최고의 무서운 벌이 족보를 멸해버려요. 그럼 족보를 멸한다는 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할례받은 민족이 아이들을 못 낳아. 그래서 여자가 그 저주받은 자한테 시집을 가버리면 태를 닫아버려요. 하나님께서. 자손이 끊겨져 버려. 그럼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족보가 끊겨져 버리고 만다. 이거예요. 씨앗을 멸해버려야죠. 그럼 그런 그 무서운 저주를 내리겠다고 딱 공포를 해놨어요, 하나님. 자, 그럼 여기서 감람나무의 기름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영광을 돌리고 정결함을 줄 수 있고 또 그 정결한 준 물건을 정결하게 만든 물건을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게 해주겠다 하고 언약을 딱 해놓고 그걸 대대손손이 지내오도록 만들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감람나무 기름으로 바른 물건들을 아무나 와서 만지고 아무나 와서 주워 먹고 하면 갖은 죄를 지은 사람도 갖은 나쁜 짓을 한 사람도 제사장한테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물건들을 주워 먹거나 만지면 거룩하게 됐으니까 율법에 이미 벗어나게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구약시대 같은 때는 만약에 일반인들이 일반 범죄를 하고 와서도 갖은 죄를 졌어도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던 그 기름이 발린 물건들을 먹거나 만지면 거룩해지니까 와가지고 얼마든지 도둑질해서 또 그것을 갖다 만져가지고 정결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었다 이거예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딱 법도로 묶어놨어요. 제사장들 이외에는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이유여를 막론하고 그 거룩한 물건을 손을 대거나 먹는 자는 또 멸하리라. 누구만 먹을 수 있어요? 제사장들만 먹으라 이거예요.
바로 그 제사장들만 사용하는 건데 그 제사장들이 사용하고 제사 드리는 방법도 제사장들이 머릿속에서 연구해서 해놓은 거예요. 여호와께서 지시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지시한 거다. 이게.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정결해지는 것도 거룩하다는 칭호를 받는 것도 무슨 사람들이 만들어서 한 게 아니고 여호와께서 제정해 놓으신 정하신 그 뜻 가운데서 만들어지더라 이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감람나무 기름은 끊임없이 계속돼서 연결돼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제사를 드릴 때마다 사용했어요.